또 하나 불편할 사안이랄까요?
예.
또 이것도 정치 보복이다 할 사안이 에, 추미애 전 법무장관.
예.
이건 누가 보더라도 어, 윤석열 대통령과는 앙숙 관계였다는 것은 뭐, 예.
불편하죠. 정말 제일 불편한 사람이죠.
근데 그 추미애 전 법무장관에 대해서 지금 서울 남부지검이 수사에 나섰다고 합니다.
예.
예, 그런데 예, 지난달 이십오일에 그 시민단체 서민민생대책위에서 어, 추미애 장관에 대해서, 전 장관에 대해서 라임 옵티머스를 수사하던 어, 남부지검의 증권범죄 합수단, 예, 합수단을 해체한 거.
합수단이라고 그러죠. 예. 예.
그게 말하자면은 그런 수사를 못하게 하기 위한 직권남용이고 유괴한 공무집행 방해 아니냐, 이렇게 지금 고발을 했다고 그럽니다.
예, 그러니까 이게 뭐 합수단 해체, 그게 뭐 어떤 인원 배분의 어떤 효율성, 그 다음 정상, 그 검찰의 인사 문제, 이런 거와 관련해서 정당하게 했으면요, 합수단 해체할 수 있고, 합수단 해체한다고 해서 증권범죄 수사 못하는 건 아닙니다.
음. 예. 음. 예.
근데 우리가 이런 지금 그 추미애 장관이 어, 직권 남용하고 음. 유괴에 의한 공무집행 방해로 제가 아마 고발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만은, 이 모든 이런 문제를 볼 때는 있죠.
예, 예, 예.
어떤 실질적인 의도, 이 사람이 왜 합수단을 갖다가 해체했겠냐.
음.
그 검사가 딴 검찰청에 모자라 가지고 해체했느냐. 사실 남부지검에 합수단이 있는 이유는 음. 거기서는 잘 아시겠지만 여의도에 증권회사 본사가 엄청나게 몰려 있고, 이 여의도를 관할하는 곳이 남부지검입니다.
네, 그렇죠. 음, 음.
그래서 남부지검에 증권범죄 합수단이 있고요. 이 증권범죄는 민사재판이 걸려도 그렇고 형사재판이 걸려도 그렇고 완전히 전문가 대 전문가 싸움입니다.
네.
이거는 증권범죄는 저도 뭐 일인 매매니 임의매매니 뭐 판사할 때 재판을 꽤 손해배상 사건이 생겨서 저는 형사는 안 했으니까 그 부분에 관해서 했는데, 그 정도로 전문 지식이 필요한 정말 그 최정예, 그러니까 증권 어, 시장에 그 돌아가는 상황에 대해서 가장 잘하는 검사들이 할 수 있는 사건입니다.
예. 예.
변호사들 보면 막 엄청난 초대형 로펌이 달라들어요.
예.
이는 내부자 정보 거래 이런 거는 사실 주식의 그 저기 이 출렁거림 예. 추세를 잘 알고 그다음 증권시장의 내막을 잘 아는 사람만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러면 이 합수단이 있음으로 해가지고 있죠. 사실 증권 범죄를 다 막지는 못해서 상당 부분 성과를 많이 올렸었어요. 그런데 갑자기 이게 합수단을 해체해버려요, 추미애 장관이.
음. 그러니까요.
그래 그 당시에 우리가 전부 다 그러기를 이 라임 옵티머스가 결국 그 당시 여권,
여권의 핵심들이 뭐 다 관여되어 있다.
핵심들한테 관련됐다. 그러니까 이 남부지검의 합수단이 전문가들이 드-, 들어오면 음. 다 드러날 것이다.
예.
그러면 문재인 정권에 타격을 줄 것이다. 맨날 도덕적이라고 촛불 정권이라고 하는 사람들이 돈 벌기 위해서 저렇게 진짜 속된 말로 진짜 악을 쓰는구나.
예. 예.
이런 게 남부지검 합수단이 밝혀낼 수 있는 부분이란 말입니다. 음. 증권범죄라는 게 사실은 있죠. 서민을 울리는 범죄입니다. 작전 세력,
라임 옵티머스만 하더라도 몇 천 명이 뭐 매, 어, 뭐 수천억이 지금 날아가 버린 거 아니에요.
그 돈 그, 그래 투자 받은 거, 예. 라임 옵티머스 아니더라도 증권범죄 대부분이 그 회사의 내부자 정보를 빼낼 수 있는 유력자, 그다음 회사 대표, 이런 사람들이 엄청난 이익을 작전에 조-, 시세 조정해 하면서 그 피해가 누굽니까?
예. 음. 그렇죠.
그건 모르고 어 주식값이 올라가네?
그 투자한 사람들이죠. 예.
그런 작전 세력이 주로 손대는 주식에 주가가 보통 뭐 오백 원, 뭐 이십 원, 삼십 원짜리도 있습니다.
예. 음, 음.
그 작전 세력이 그런 걸 하기 좋아요. 왜냐하면 크지 않은 돈으로 엄청난 주식을. 그러니까 서민들은 그게 한 하루에 십 원만 올라가도 오십 퍼센트 상승이거든요.
예, 그렇죠.
뒤늦게 막 들었는데 딱 작전 끝나고 나면은 다 팔고 나가면 폭락하는 거예요. 이 때문에 이 문재인 정권의 아까 라임 옵티머스에 관여했던 서민들을 울리는 정부가 돼버린 거예요. 그게 그래서 추미애 장관이 급박하게 이 합수단을 해체했다.
예.
이게 서대위 서민대책위원회인가요?
예.
거기에 주장이고 그렇게 고소를 했는데 이거는 분명히 이 합수단을 해체하게 된 동기를 그 왜 했느냐 충분히 규명해 가지고 음. 이 부분에 관해서는 아, 밝혀내는 게 이 서민들의 눈물을 닦아주는 수사가 될 수 있습니다.
어, 뭐 추미애는 이천이십 년 시월에 국정감사에서 그 합수단 폐지한 것에 대해서 어, 증권범죄 합수단이 포청천으로 불려왔지만 실제는 부패 온상이었다. 그때 뭐 거기에 있었던 몇 검사들이 술 좀 얻어먹고 뭐 그랬다는 것이 이제 그 후에 나왔지 않습니까? 어, 남부지검에서.
그럼 그 검사를 갈면 되죠.
그러니까. 어, 그런데 그 당시에 아까도 말씀하신 대로 신라젠이라든가 또 라임옵티머스 이걸 증권 합수단에서 수사를 하고 있었단 말이에요. 신라젠만 하더라도 무슨 항암제다 뭐 발견되고 엄청나게 주가가 뛰어.
네. 했다가 폭락했죠.
그게 이제 그 유명한 채널A 사건으로 발전한 거 아닙니까?
음, 예, 예, 예.
유시민이가 거기 뭐 개입이 됐다, 뭐 부산의 정치권, 여권, 운동권들이 다 거기 있다, 빨대를 꽂았다 했는데 그것도 그냥 흐지부지 돼버렸어요.
음, 음.
특히 라임옵티머스 경우는 옵티머스는 뭐 이낙연 전 대표도 거기 관여되어 있고 뭐,
그 비선가가 극단적인 선택까지 했지 않습니까?
아, 뭐 무슨 행정관이 청와대 거기 또 라임 옵티머스의 아주 핵심 인사의 그 부인이 청와대 행정관으로 또 아리를 틀고 앉아 있고 뭐 그냥 그래가지고 여권에 이렇다 할 사람들이 거기다 다 뭐 투자를 했다 그런 소문들이 있었단 말이에요.
네.
라임은 또 마찬가지죠. 그거는 이제 호남의 또 김봉현, 어, 뭐 무슨 모빌리티 회장인가, 어, 그 사람인데 그 문제와 관련해서는 또 이, 호남의 정치인들이 또 여러 사람이, 예, 관련이 됐고, 실제로 뭐 기동민 의원 같은 경우는 무슨 양복을 <laughs> 받았다 뭐 이런 것은 또 본인도 인정을 했잖아요.
예. 음. 예.
양복만 받았지 돈 그런 것은 관계없다.
양보 안에 수표가 있었겠죠.
<laughs> 어, 그러니까 그게 제대로 만약에 수사에 들어갔더라면은 이게 엄청난 게이트로 발전할 가능성이 누가 보더라도 뭐 이렇게 수사 전문가가 아니, 아닌 사람이 보더라도 개연성이 충분히 있었는데 그걸 없애버렸지 않습니까?
그러니까요.
예.
이게 지금 아까 제가 그 이 증권 범죄라는 게 서민을 울리는 범죄라 그랬잖아요.
예.
그런데 반대로 딱 보면은 여기서 엄청난 이익을 취하는 사람은 내부자 정보에 접근할 수 있거나 아니면 그 내부자와 밀착 관계에 있거나 이런 사람들이거든요.
네.
음. 그렇다면은 그 대표의 친인척이 아니면 정치인들, 그러니까 영향을 행사할 수 있는, 음. 그러면 이 사람들이 제일 가까이 하고 싶은 게 금융위원회, 그 뭐 증권감독, 요새 금융감독위원회지만 좀 관련되면 그 가-, 금융감독위원회 힘을 쓸 수 있는 사람이 누구냐? 그건 유-, 그 당시 여권의 유력 정치인들만이 힘을 쓸 수 있지 않습니까?
예.
그런 사람들을 이런 그 작전 세력들은 이용하고 싶어 하거든요. 예, 자기 보신도 되고.
예.
이 때문에 당시에 라임옵티머스, 신라젠 이런 게 전부 다 어떤 그, 어, 당시 여권의 어떤 힘 있는 정치인들에 가까이 가고 싶어 하는 사람들이 많았기 때문에 이게 아까 말씀하신 추미애의 합수단 해체가 그렇게 된 거고, 아까 추미애 장관은 국회에서 뭐 부패한 검사를 했지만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예. 음.
그럼 그 검사들을 배제시키면 되는 거지. 능력 있는 합수단 검사들까지 전부 다 쫓-, 쫓아내기 위해서 합수단 자체를 쫓아내면 수사가 합수단은 했다 하고 이제 그 사건은 어딘가로 또 이첩되거든요.
네.
돼도 한번 이첩되면 그 증권범죄 수사 기록들을 보면 있죠. 기록이 몇만 페이지 된 게 많습니다.
예.
이런 거 새로 배당받은 검사가 언제 딴 사건 바쁜데, 음. 이 때문에 그의 수사가 유야무야 돼버린 경우가 많습니다.
네.
그럼 몇 번 그 돌고 돌다가 그냥 아, 증거 없습니다. 끝날 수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이 추미애 장관이라든가 음. 이런 분들이 그 합수단을 해체한 거는 아까 말씀하신 여권 정치인 보호용이 아니겠느냐 이런 의심을 받을 수밖에 없는 거죠.
어, 특히 라임 사건에 있어서는 스타 모빌리티 그 회장이었던, 어, 김봉현이 지금 깜빵에 있습니다만 그 사람도 또 한동안 무슨 자술서를 쓴다 해갖고 세상을 확 뒤집어 놓은 적이 있어요.
예. 예, 예.
어, 그때 나온 얘기가 아, 당시 청와대 정무수석이었던 강기정 수석에게 오천만 원을 아, 광주의 모 방송국 사장을 하다 나온 사람을 통해서, 그러니까 로비스트라고 봐야겠죠.
예. 예. 예.
이렇게 전달을 했다. 이렇게 어, 발표를 해가지고 상당히 그때도 엄청난 이슈가 됐었는데, 어, 그 후에 검찰 수사에서는 돈을 받은 그런 증거가 없다 해가지고 불기소 이렇게 처분을 했는데, 에, 현재 강기정 당시 정무수석은 광주시장이 됐습니다만은 이 부분에 대해서도 또 고발을 했어요.
네. 그 당시에 고발이 대검으로, 대검에 했는데, 대검에서 그 남부지검으로 내려보냈습니다.
예. 음. 예.
왜냐하면 이제 그 증권범죄수사의 전문가, 전문이 남부지검이니까.
예.
그런데 오 일 만에 각하를 해버렸어요.
예. 예.
뭐 무혐의가 아니고, 그 각하한 사유가 저는 납득이 안 가는 게, 이게 인터넷에 떠도는 이야기라든가 풍문이라든가 이런 것밖에 없는데 본인은 부인하고 있기 때문에 각하했다는 거예요.
음. 음. 음.
근데 검찰 수사의 그 촉발점이 사실 언론 보도, 풍문, 그 다음 인터넷 정보, 이런 것도 충분히 수사의 단초가 될 수 있거든요.
예. 그렇죠. 예.
그럼 검찰에서 어떤 강기정이 뭐 그 당시 정무수석이었잖아요.
예.
뭐 이런 사람이 아니라 누가 했더라도 이런 게 있으면, 그리고 그 당시 떠들썩하지 않습니까? 그러면 조사를 하고 이 결론을 내야 되는데, 오, 예.
떠들썩했죠. 전달한 사람도 있고, 뭐 실제로 만난 것은 사실 아닙니까? 만났는데 돈은 안 받았다 그 얘기거든요.
그러니까요. 예. 그러니까 뭐 그때 강력히 부인을 했습니다만은, 그래서 그 당시에 그 남부지검의 그 어떤 그 이 사건에 대한 태도를 보면은 그냥 강기정 당시 수석에게 면죄부 주기 위한 에 불과했다.
예. 음.
제대로 수사를 안 했어요, 아예. 이게 왜냐하면 고발 사실 자체가 너무 모호하다.
예, 그렇죠. 음.
뚜렷하지 않다는데, 아니, 고발을 한 사람이 어떤 그 수사해가지고 조서 다 만들어가지고 줘야지 수사합니까?
다 수사해 갖고 확실하면은 <laughs> 뭐
잘 못, 그 강제를, 강제 수사력이 없으니까 이런 걸 조사해달라고 그 고발한 건데, 이 양반들은 이 검찰이나 이런 데서 큰 사건, 경찰 지금 마찬가지지만 걸리면은 이 봐줘야 될 사건은 아, 수사의 자료가 너무 부족해요.
그러니까요. 예. 예. 예.
끝.
예.
아예 고발장 접수 자체도 안 하는 경우도 있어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게 그 당시에 남부지검 강기정 전 정무수석에 대한 이, 이 부분은 오히려 이렇기 때문에 차라리 수사를 전부 해보고 안 했으면 괜찮은데 더 의심이 많이 간다는 거죠.
예. 그런데 결과적으로 어쨌든 추미애 전 장관에 대한 이제 수사가 본격적으로 되지 않겠습니까?
돼야죠.
고발했고 남부지검에서 형사 육 부에서 추겨 들고 나섰어요. 팔을 걷어붙인 겁니다.
예. 그렇죠.
아, 그러면은 또 야당 측은 뭐 물어보나 마나 윤석열 대통령 입장에서는 추미애가 얼마나 한이 맺혔겠느냐.
보복이라 그러지 좀.
그런데 그것을 가만 놔두겠느냐. 이른바 어, 친윤 라인들이 검찰을 장악하고 있는 상황에서 윤 대통령이 설사 가만히 있더라도 알아서 기는 것 아니냐, 이렇게 또 나올 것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게 군사 정권 시절에 어떤 검찰, 법원을 바라보는 시각이 지금 오십 년이 흘렀는데도 전혀 변하지 않았다.
예. 그러니까요.
이게 지금 야당 말대로 하면은 검찰이 기소하면 법원이 바로 유죄 나오는 어떤 자판기 비슷하게 그런 식의 지금 시각을 가지고 있는데, 이 검찰 수사라는 게 잘못되면 법원에서 요새는 뭐 김명수 대법원 아닙니까?
음. 그건 아니죠. 검찰, 예.
무죄 잘 나옵니다.
어.
어, 그렇기 때문에 그 걱정 안 해도 돼요.
아, 그래서 아까도 얘기했지만 이준석 그 가처분 받아버리는 거 아니야? 그런 얘기까지 나옵니다.
<laughs> 뭐, 그, 뭐, 음, 그, 농담으로 저는 알겠고요.
김명수 어, 대법원 사법부니까. 예, 농담입니다. 농담.
그러니까 그, 이, 자꾸 정치보복 프레임을 씌우지 말고 진실을 밝, 협조해가지고 내가 진실을 밝혀주겠다.
네.
아, 자기 잘못 없으면 뭐 걱정됩니까?
예.
예, 그래서 한번 그 각하 받았던 거 내가 그 이런 거 진실을 밝히겠다는 입장으로 나가야지. 자꾸 정치보복 프레임 나가면 끝이 없어요.
예.
다음 정권 바뀌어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그 이 윤석열 정부에 대해서 저도 어떤 진짜 정치적 보복적인 생각이 조금이라도 있다면 예. 그거는 과감히 내려놓고, 여기서 항상 끊는다고 못 끊었지만 정치 보복 그 악순환을 음. 윤석열 대통령에 대해서 그래도 어, 검찰총장 최고의 어떤 법조인을 지낸 사람이니까 법치주의에 맞게 정치 보복이라는 소리는 안 듣게 좀 그, 어, 윤석열 대통령이 항상 그러더라고요.
예. 예.
뭐 고발하면 이건 대, 대통령실이 관여할 부분이 아니다.
음, 음.
그건 수사기관이 해야지. 그게 물론 그래도 의심을 많이 하죠. 어, 검찰이라는 게 대통령 밑에 있는 행정기관이니까. 음. 그렇다 하더라도 제가 윤석열 대통령 지금까지 본 모습은 자기한테 좀 불리한 결과가 검찰에서 날지 몰라도 음. 관여하지는 않을 것이다.
예.
밑에 검사들이 기는 건 어쩔 수 없어요, 그거는.
예.
그렇잖아요.
예.
그거야 아까 제가 말씀드린 대로 뭐 탈원전 문제는 공무원들이 어떻게 한 건 어쩔 수 없다 하지만은, 그래서 윤석열 대통령 시대에 어떤 정치 보복의 악순환은 고리는 좀 끊어달라. 그렇지만 검찰, 경찰은 최선을 다해서 수사를 하고 그 다음 그 결과가 나오면 승복하자.
예. 그렇게 해야 할 것 같습니다.
예.
특히 정치적 오해를 받지 않도록 검찰에서도 정말 어, 정확하고 신중하게 이렇게 수사를 해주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예. 예. 예.